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가를 위한 특별한 헌신에는 합당한 대우를 보장하겠습니다. 국가의 기본 책무는 애국심을 명예롭게 지켜드리는 일입니다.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이 자부심과 긍지를 느낄 수 있도록 예우는 더 높게, 지원은 더 두텁게 하겠습니다. 첫째, 국가유공자의 건강을 빈틈없이 살피겠습니다. 사각지대 없는 보훈 의료 체계를 구축해서 건강한 일상을 뒷받침하겠습니다. 그 헌신에 합당한 보상과 예우를 하겠습니다. 보훈급여금과 수당체계를 재정립해서 국민 눈높이에 맞는 현실적인 보훈 보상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셋째, 정치와 이념을 넘는 보훈을 통해 국민통합의 길을 열겠습니다. 보훈은 과거의 희생을 예우하고 공동체의 미래를 함께 여는 국민통합의 기반입니다. 국가보훈위원회 위상과 기능을 정상화해서 보훈정책의 중립성을 확보하고 독립기념관 등 보훈 공공기관의 임원은 대표성과 역사성을 고려해 임명하겠습니다. 보훈 행사는 모든 세대가 함께하는 국민 통합의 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보훈을 예우하는 진정한 민주공화국을 만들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꼭 지키도록 하겠습니다.